이제 <laughs> 네, 발표를 이번에 하게 된 이공이사 삼일사일 소프트웨어적사고 김승준이라고 합니다. 어, 저는 이번에 이제 map 그리고 filter, reduce에 대해 엄청 간단히 한번 알아볼 텐데, 이거에 대해 이제 알아보기 앞서서 먼저 이 이전에 앞에서 했던 내용들을 한번 그 다시 한번 다뤄볼까 합니다. 그래서 잠시만 화면을 바꾸겠습니다. 자, 어, 이 파이참으로 넘어와서 설명을 한번 드리겠습니다. 이거는 이제 어휴, 으, 제가 사실 오늘 closure 발표하면 되는 줄 알고 짠 거긴 한데, 자, 이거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해보자면 closure에 대해서 한번 다시 한번 개념을 잡고 가보겠습니다. 이거 <clears throat> 제가 짠 코드를 보고 설명해 드릴게요. 일단은 외부 함수를 지정해 줬고 그 안에 내부 함수를 지정해 줬습니다. 그리고 수식을 반환을 하고 이제 내부 함수를 반환을 한다라는 걸 하였는데, 이제 closure를 외부 함수를 호출하여서 closure를 생성을 하고 이 closure에다가 오 값을 집어넣음으로써 이, 이 closure 오는 closure 외부 함수의 함수인 내부 함수에 오를 집어넣음으로써 여기가 십, 십이 이렇게 closure로 저장이 되어 있었다면 이 closure에 오, y에 오를 넣음으로써 x 플러스 y, 십 플러스 오가 돼서 출력을 십오로 하는, 이제 이거 외부 함수에서 내부 함수 호출해서 하는 걸 closure라고 하고요. 네, 아마 저번 시간에 제가 발표를 했기 때문에 다들 알 거라고 생각합니다. 그 다음에 밑에서는 이제 non-local, 저번, 아까 저번에 제가 잘 설명 못했었는데 non-local에 대해 이 외부 함수, 내부 함수 closure를 하면서 한번 말씀을 드리자면, 이 non-local이라고 하는 것은 이제 non-local x로 했을 때 x가 외부 함수의 변수임을 선언을 하는데, 이는 이제 inner function이 호출될 때 x를 수정할 수 있습니다. 이게 무슨 뜻이냐? 일단 외부 함수가 지정이 되었고 x는 십으로 일단 이 지정을 해 두었습니다. 그 안에는 또 이제 외부 함수 안에 내부 함수가 있고요. 자, 그리고 이제 이 x가 외부 함수의 변수임을 non-local을 통해서 선언을 해 주었고, x는 이제 일씩 증가하는 걸 일이 증가 더해져서 결과값이 나오는 걸 알 수가 있고 프린트를 했으니까, 자, 이제 이 non-local이 이제 외부 함수의 변수임을 선언을 하고 수정을 할 수 있다고 했잖아요. 이제 이 코드의 결과값을 보게 되면 print out이랑 print inner랑 했을 때 결과값이 십일, 십일이 나옵니다. 원래는 x가 십이었는데 이 내부 함수에서 x를 플러스 일을 한 게 외부 함수에도 이제 적용이 된 건데, 이거를 이제 그 내부 함수에서 x를 일을 증가시켰는데 이 값을 출력한 후에 외부 함수에서도 이제 x의 값이 일이 추가되어서 나온 것을 볼 수 있는데, 이러한 방식으로 이제 non-local을 사용해서 이 중첩된 함수에서 외부 함수의 변수를 수정할 수 있다라는 걸 한번 설명드리고 싶었습니다. 저번에 제가 non-local에 대해서 너무 잘 설명 못해서 이번에 한번 더 다시 설명을 하고 가고요. 네. 이번에 이제 본격적으로 우, 이, 오, 으, 오, 오. 이것에 대해서 한번 바로 가보겠습니다. 자, 먼저 map입니다. map 함수는 일단 뭐 간단히 여기 나와 있는 내용을 설명하자면 반복문 사용하지 않고 반복하는 객체의 모든 뭐 멤버 객체를 변환 처리하도록 하는 내장 함수입니다. 이 사용 문법으로는 이제 어딨노? 자, 이렇게 기능과 이거 가능한 객체들을 쓰고 반복 가능한 객체들을 쓰고 이렇게 사용 예시들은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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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와 있는데 이것들을 그냥 제가 여기 밑에다 이미 해놓긴 했지만 어 이거 왔다 갔다를 자주 하게 되네요. 네. 어 제가 이번에 어제 갑자기 이제 백준 일 번 문제랑 이 번 문제를 풀게 되었는데 여기서 갑자기 map을 쓰더라고요. 그래서 이번에 발표할 내용과 더불어서 이것들을 설명해 드리겠습니다. 그래서 m을 지정해 줍니다. 이거 제가 하고자 하는 거는 이제 입력값을 넣었을 때 그 값이 이제 출력이 더해져서 나오는 걸 만들고 싶은 겁니다. 자, m은 자, 프린트 했을 때 map 아, sum이라고 합시다. sum은 print map int input split 이렇게 했었던 건데 map에 int input 뭐 가진 거 없겠죠? 하나 둘 셋.